안녕하십니까? 누군가의 눈부신 성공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타고난 재능이 다르니 나는 안 돼. 혹은 저 사람은 정말 엄청난 연습을 했을 거야. 하지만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이 두 가지 생각을 뛰어넘는 조금 다른 시선을 제안합니다. 성공에는 또 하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오늘은 코미디 영화계의 거장 저드 애퍼타우의 이야기를 통해 이 강력한 학습 전략이 어떻게 실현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성공의 비결을 타고난 재능이나 혹독한 연습에서 찾습니다. 물론 둘 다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많은 예술가, 발명가, 운동선수, 사업가들이 한결같이 강조하는 제삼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역설계입니다. 역설계란 어떤 대상이 겉으로 어떻게 보이는가를 넘어 그 내부 구조와 작동 원리를 파악하고 어떻게 그렇게 만들었는가를 재구성하는 방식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레시피를 추측하듯, 감명 깊은 영화를 보고 스토리의 뼈대를 분석하듯 이 방식은 창의성과 기술 습득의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저드 애퍼타우는 오늘날 수많은 코미디 영화를 성공시킨 감독이자 프로듀서입니다. 마흔 살까지 못해본 남자, 내 여자친구의 결혼식, 앵커맨 같은 작품들이 그의 손에서 탄생했죠. 그런 그가 처음부터 천재적인 연출자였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고등학교 시절 그는 또래들이 록밴드에 빠져있을 때 오직 코미디에 몰두해 있었습니다. 코미디 앨범을 수집하고 티비 프로그램 일정을 짜며 시청했고 여름이면 코미디 클럽에서 접시를 닦는 아르바이트까지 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닫습니다. 내가 직접 코미디언들과 인터뷰를 해본다면 그들의 비밀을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는 행동에 나섭니다. 지역 라디오 방송국 디제이로 위장해 유명 코미디언들에게 직접 인터뷰 요청을 보냅니다. 그가 열다섯 살이라는 건 비밀로 한 채 말이죠. 놀랍게도 그의 작전은 성공합니다. 인터뷰 대상자들은 나중에서야 그가 작은 방송국의 고등학생임을 알게 되었지만 이미 그들의 이야기와 조언은 애퍼타우의 손에 들어온 뒤였습니다. 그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이디어는 어떻게 떠올리나요? 무대에 서기 전 어떤 준비를 하나요? 처음 대중에게 주목받은 순간은 언제였나요? 그가 만난 인물은 제리 사인펠드, 제이 레노, 게리 샌들링, 존 캔디 등 당대 최고의 코미디언들이었습니다. 이 인터뷰들을 통해 애퍼타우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신인 코미디언이 입지를 다지는 데는 평균 칠 년이 걸린다. 무대를 며칠만 쉬어도 전달력이 떨어진다. 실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대에 자주 서는 것이다. 무대 공포증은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부딪혀야 사라진다. 그가 만든 라디오쇼는 세상에 방송되지 않은 내용도 많았지만 그는 이미 코미디라는 세계를 해부해낸 설계도와도 같은 지식을 얻고 있었습니다.
애퍼타우는 코미디언들의 인터뷰를 통해 단지 그들을 흉내내는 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들의 성공 방정식을 파악하고 그 원리를 자신의 경력에 적용했습니다. 대본을 쓰고 연기 훈련을 하고 업계의 흐름을 미리 예측하고 자신의 스타일을 정립해 나간 것이죠. 이처럼 역설계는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정교한 해체, 구조 분석, 맞춤형 재구성으로 이어지는 창조의 첫걸음입니다. 누구나 라디오쇼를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늘날은 오히려 더 쉬워졌습니다. 블로그, 유튜브, 팟캐스트, 뉴스레터. 전문가의 생각을 묻고 기록할 수 있는 수단은 이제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직접 인터뷰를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책, 인터뷰, 기사, 영상 콘텐츠 등 이미 세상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역설계의 재료가 존재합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누군가의 성공을 우와 멋지다 하고 감탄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되었는가를 파고들 수 있는 눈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Decoding Greatness, 위대함을 해독하는 전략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 하나를 떠올리게 됩니다. 나는 지금 누구의 성공을 뜯어보고 있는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떤 원리를 발견하고 있는가? 저드 애퍼타우의 라디오쇼 작전처럼 우리도 언제든 누구든 배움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눈앞의 결과만 보지 말고 그 뒷면에 숨은 설계도를 찾으십시오. 그곳에 여러분만의 위대한 도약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